매주 나오는 에잇세컨즈 신상을
가장 빨리 알려드리는
구월 삼 주차 신상 뉴스, 트렌디한 신상 함께 보시죠.
지금 시작합니다.
온라인 쇼핑들 많이 하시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온라인몰에서 성공적으로 쇼핑하기 에스에스, 에스에스에프, 에스에스, 에스에스 남성 신상 성공적으로 쇼핑하기. 이제 온라인에서 옷을 구매하시려면 가장 중요한 게 본인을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본인 스펙이라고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상의를 구매하실 때는 뭐 어깨, 상동, 총장 요 정도. 예, 상동이라고 하면 이제 가슴 둘레를 말씀하는 거고요. 본인 체형이라던가 본인이 선호하는 스타일, 그리고 본인이 쓸 수 있는 예산, 그거 세 가지만 정확하게 아시면 온라인에서 성공적으로 쇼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대역 프로님이 요즘 관심 있으신 상품 있으신가요?
네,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두 가지 trucker 제품이 있는데요. 이 solid truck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셋업으로 나와서 한 착으로 입으실 수도 있고요. 버튼 같은 경우에도 단추가 아니라 스냅으로 돼 있어서 그냥 블랙 trucker, 기본 trucker와는 조금 차이, 차별화를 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심심하다 싶으신 분들께서는 옐로우 핀이 포인트로 들어간 풀 오픈 지퍼로 돼 있는 그런 trucker를 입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스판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약간은 조금 핏하게 달라붙는 그런 형태의 이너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온라인 쇼핑을 하실 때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본인 체형, 상동이랑 어깨 사이즈를 보는 걸 중점적으로 보는 걸 잊지 마시고요. 본인이 선호하는 스타일, 본인의 예산, 그거 세 가지는 좀 기억해 주시고요. 예, 제가 알려드린 팁에서 온라인몰에서 성공적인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에프몰에서는 사이즈를 체형별로 분류해놔서 아주 편하고 체형별 핏 가이드도 자세해서 아주 좋습니다. 데님의 핏 가이드도 꼭 참고해주세요. 스스프! <laughs> 네, 그럼 이제 스스프몰에서 여성 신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 착장은 제가 꼭 시도해보고 싶은 펑키한 캐주얼 룩입니다. 저는 일단 마음에 드는 아이템을 하나 고릅니다. 일단 이 블랙 플리츠 스커트가 굉장히 예뻐 보이고요. 상의는 조금 타이트하게 핏이 드러나는 아이템이 좋을 것 같은데 이 골지 니트 아이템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템을 고르고 어, 제 사이즈에 맞게 핏 가이드를 보는데 저의 피지컬은 모델과 같지 않기 때문에 현실적인 눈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어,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 이렇게 좀 trucker형 아우터와 약간 이런 심플한 니트와 함께 매치해서 꾸안꾸 스타일의 그런 캐주얼한 펑키 룩을 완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보다 보니 이 데님 롱 원피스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앞쪽에 버튼다운 디테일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약간 몸에 붙는 슬림한 디자인이어서 되게 귀엽네요. 이런 원피스는 주머니가 없어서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그럴 때는 미니백이랑 함께 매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쪽에 액세서리를 눌러주시면 다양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스스프에서는 고객분들이 리뷰를 많이 남겨주시면 남겨줄수록 정확한 핏 가이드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비슷한 키와 비슷한 몸무게의 고객 리뷰를 가장 상단으로 노출시켜서 나에게 맞는 사이즈 가이드를 볼 수 있습니다.
스스프에서 쇼핑하실 때 꼭 참고해주세요.
이번 주 베스트 남성 신상은 블랙 트윌 trucker 재킷, 세미 와이드 턴업 팬츠, 그리고 체크 패턴 집업 trucker와 골지 티셔츠입니다.
여성 라인은 큰 디테일의 골지 니트, 인조가죽 플리츠 미니스커트, 본딩 소재의 카라숏 아우터, 그리고 버튼업 데님 원피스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신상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팔 초 신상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적으로 해가 뜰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전국적으로 해가 질 예정이니 옷차림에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길거리에 나가 오렌지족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기분이 좋거든요.